안녕하세요. 수위차 사기턱 223입니다. 오늘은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2017년 시 2017년 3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키로수 10만 2천 키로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일 상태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엔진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좁아서 내비 스타트 버튼, 루멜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이고요. 키로수 102,000km입니다. 자, 조석 방향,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입니다 후방 카메라, 이 나와 있고요. 전... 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몰라 하이패스 플랫바 2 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사기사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자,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 a g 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98에 다쇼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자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02,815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다만 이제 조우석 횡단만 판금 도색 들어갈 수뿐이죠. 교환도 아닙니다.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 LF 소나타 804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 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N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